이제 흔한 불고기 반찬 말고 이렇게 활용해 드셔보세요. 불고기 한번 구울 때 좀 넉넉히 구워서 한 끼는 맛있게 불고기 반찬으로 먹고요. 이렇게 따로 소분해 놨다가
그 다음날 아침은 꼭 이걸 해먹는데요.
버터 둘러서 식빵 올리고 여기에 불고기, 치즈까지 올려서 식빵 뚜껑 덮어 꾹 눌러 앞뒤 노릇하게 구워주면 저희 집 초딩이들은 샌드위치 중에 이게 가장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요즘 화덕피자도 잘 나오는 거 아시죠? 거기에 토마토 소스 바르고 모짜렐라 치즈랑 채소 몇 가지 가볍게 올려서 불고기 올려 구워주면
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.
다진 채소 넣고 볶다가 남은 불고기 대충 조사서 넣고 밥이랑 같이 볶으면 이거 먹고 싶어서 제가 여지껏 다양한 불고기 시판 제품 사 먹어봤지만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해야 하는데
불고기 남겨두게 되실걸요? 불고기는 무조건 가성비! 가격 높으면 너무 부담되잖아요.
저는 여기 거 추천! 미트프로젝트는 청정원 대상그룹에서 만든 브랜드로 신선한 원육 선별부터
가공, 유통, 판매까지 직접 관리해서 믿을 수 있고 주문과 함께 당일 생산, 당일 출고해서
더 신선하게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. 아, 그리고 여기 제육도 진짜 맛있거든요. 제육볶음 별로 안 좋아하는 저도 엄지척 날릴 만큼이니 상상 가시겠죠. 이렇게 맛있는 고기 반찬 저만 먹으면 섭하죠. 아래 미트프로젝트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 통해 다섯 분께 이 두 가지 선물 보내드리고요.
구매 선착순 백 분께 제 사비 탈탈 털어서
미트 프로젝트의 야심작 중 하나인
이 맛난 육포도 하나씩 함께 보내드리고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 부채살 한 덩이 추가 선물까지 드리니.
놓치지 마세요.